어, 하나님 사인이 왔죠. 어, 하나님 징계가 왔을 때는 우리가 어, 사인을 생각하고 바로 move on next, 바로 move on 해야 돼요. 제가 뉴스를 거의 안 보는데 어제 페이스북 통해서 봤어요. 떴더라고요. 다행히 그날 오후에 전도지를 아침부터 오후까지 돌리는 분이 두 명이 있었어요. 감사하죠. 그래서 어, 죽은 사람 중에 어, 다섯 명 정도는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부르고 구원을 받았어요. 예수님이 건져주셨어요. 그게 보여요. 어, 그 이유는 어, 복음을 전하는 자가 있었기 때문에 이분들은 천국 가게 됐어요. 다섯 명이 가게 됐고요. 죽기 직전에 예수님 부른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스물세 명이 크리스천이에요. 죽은 사람 중에 여자가 여성으로 보여요. 스물세 명 중에 세 명은 어, 할로윈 파티를 참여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냥 친구 만나러 갔다가 어, 천국 갔고, 이제 스무 명 중에는 그 스물세 명 중에는 열아홉 살짜리 두세 명이 보이고, 그러니까 크리스천, 죽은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크, 죽은 사람 중에 크리스천 얘기하는 거예요. 열아홉 살 두세 명이 보이고, 되게 젊어, 열세, 열여덟 살도 보여요. 그리고 이십 대 초반이 좀 보여요. 이십 대 초반이 한 여덟 명, 열 명 정도 보여요. 어, 외국인 남자도 한 명 크리스천이었고 외국인 여자도 한 명 크리스천인 걸로 보여요, 지금.
노방전도 하는 여자분이 있었어요. 이태원의 그날. 그분은 외국 여자로 보여요. 한국 여자로 안 보이고 외국 여자로 보이는데 이분은 이태원에서 노방전도 했어요. 그날. 그리고 전도지를 열심히 주시는 분이 있었어요. 두 명 정도. 덕분에 다섯 명이 천국 갔어요. 어, 우리가 어떻게 죽느냐도 뭐 중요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디에 가는 게 가장 중요하죠. 어, 영원한 것에 지옥에 떨어지느냐, 천국에 떨어지느냐. 다행히도 다 지옥 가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죠. 여러분, 한국은 예언자가 필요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설명은 더 하지 않겠어요. 어, 박희혁 전도자 정죄하신 분 두 번째 마지막 경고 영상을 한 번 더 어, 궁금하시면 더 보시길 바라요. 직접. 제가 이미 경고를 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지 않고 어, next step이에요. 일 년 반 사이에 한국의 예언자를 보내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네 나라가 있어요. 미국, 아프리카, 멕시코, 한국. 여기서 많은 예언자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이 보내주고 많이 이렇게 세워주실 거예요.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아프리카에 있는 예언자를 많이 보내주셨었거든요. 세워주셔가지고 하나님이 이제 국가와 국가 사이에 일 년 반 사이에 어, 예언자가 많이 일어날 거예요. 자, 예언자가 많이 일어나면 거짓 선지자도 일어나죠. 그 분별하는 방법 여러분께 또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께 예언자를 보내주시면 어, 일 년 반 동안 하나님 은혜가 부어주실 거예요. 한국에. 그래서 예언을 꼭 듣고 예, 잘 섬기기를 권면합니다.
어, 한국의 젊은 청년들, 크리스, 크리스, 크리스천들은 어, very special한 장점이 있어요. 굉장히 특별한 은혜의 장점이 있어요. 어, 베이스, 기본적으로 성령의 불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다음 단계 가는 분은 많지 않지만 이 열정과 성령의 불은 있어요. 영적으로 이렇게 막 날카롭고 기, 깊은 분은 뭐 거의 없어요. 근데 성령의 불이 이미 깔려져 있어요. 굉장히 은혜죠. 그 이유는 이제 전, 전 generation이 눈물로 기도해서 하나님 감동을 받아서 어, 눈의 영이 막 깊지 않아도 보통 이렇게 passion이 있어요. 성령의 불이 이렇게 딱 얹어져 있어요. 조금씩. 그래서 어, 은혜죠. 굉장히 이것도 하나님이 주시지 않고는 받을 수 없는 은혜, 은혜죠. 나라마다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한국에만 있는 거예요. 근데 이곳에 오랫동안 있으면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있는데 이 액션과 믿음이 이게 잘 조합이 안 돼서 어, 미지근하게 사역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때에 아주 가깝게 살고 있죠. 마지막 때는 아니에요. 마지막 때에 아주 가, 가깝게 살고 있어요. 우리가 마지막 때라고는 말을 하지만 때는 아니고 아주 very near, 가깝게 살고 있는데 어, 할리 스물세 명 중에서 죽은 사람 중에서 스무 명은 예수님을 그래도 한 번은 믿었던 분들이에요. 여러분, 할리우는 할 할로윈 할로윈 파티, the Halloween party, 할로윈 파티는 어 여러분 하면 안 되죠. 예. 여러분, 성령이랑 성령과 반대되는 거는 악한 영이에요. 중간은 없습니다. 중간에 있을 경우에는 이제 우리 혼이 기뻐서 이제 뭐 하는 것을 하나님 허락할 수 있어요. 근데 영으로 볼 때는 어 악한 영, 아니, 성령, 악한 영이에요. There's no between. Between하게 느껴지는 거는 이제 우리 혼이 이제 기뻐서 뭐 쇼핑을 한다거나 그 다 악한 영은 아니에요. 예, 그거는 이제 혼이 만족했을 때 느껴지는 거거든요. 그건 또 깊게 들어갈 건데 나중에. This is very deep. 영 있는 사람 들을지어다. 영 있는 사람 들을지어다. 그래서 어, 할로윈, 요가, 뭐 점, 점 보는 거, 뭐 미국 같은 경우는 크리스탈로 뭐 또 witchcraft 마술도 있고 뭐 아주 별의별 악한 것이 많아요. 다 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영에게 이제 문을 열어주는 거죠. 어, 이 할로윈 하나님이 이제 한국을 징계하셔서 이 사인을 전 세계로 지금 보내주고 있어요. 그 기독교인들이 이제 깨어 있으라고. 할로윈은 어, 기독교인들이 어, 절대로 참여하거나 어, 동의하거나 어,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금 사인을 주시는 겁니다. 자, 성령의 불이 있어요. 어, 일 년 안에, 일 년 반 사이에 어, 예언이 들어가면 한국에 어, 많은 젊은 청년들이 터치를 받을 거예요. 터치를 받아서 하나님 은혜로 어, 두 명 정도는 하나님 크게 세워주실 거예요. 젊은 청년들 중에. 어, 예언 은사도 한 명은 굉장히 강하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분을 사용하셔서, 그분이 한국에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마 전 미국, 멕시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할 수 있는데 박형 형제님 아니고요. 어, 이거는 다른 하나님 다시 세워주실 거예요. 감사하죠? 어, 이제 예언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그렇게 세워주실 겁니다. 그래서 그 분이, 그 젊은 분이 어, 한국에서도 예언을 하실 거예요. 일 년, 일 년 반 사이에 일어날 겁니다.
많은 분들이 저는 사람을 우상하게 하고 싶지 않아요. 뭐, 저 목회자를 우상하게 하고 싶지 않아요. 자, 여러분, 하나님을 전적으로 여러분이 겸손하게 되면 다른 사람이 우상하게 되기가 힘들어요. 근데 우리가 우상을 할 수 있어요. 가끔 너무 절박하면. 그분이 다인 것 같고, 어, 이제 여러분이 주위 사람을 우상하게 되면 상처를 굉장히 빨리 받게 되고 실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린 다 죄인이에요. 그리고 의인이 되는 거죠. 하나님에 의해서. 어, 그래서 사람에게 계속 실망을 받는 건 여러분 사람이 우상이 되는 거거든요. 그거를 여러분 빨리 제거하시고 자유되시기를 여, 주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어, 우상화가 되기, 되고 싶지 않다, 되, 하기 싶지 않다. 그리고 좀 확신이 원한다. 여러분, 그러면 솔루션이 있어요. 봤을 때 사람이 하나님의 도구다. 존중하고 honor, honor 할 것이다. 라는 마음이 있고 도구, 도구, 도구라는 걸 딱 인지하면은 그때부터 우상이 될 수가 없어요. 예수님도 성령만 보내주신 있으셨어요. 근데 육신으로 왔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육신을 가진 이유가 다 있죠. 여러분 그 지혜가 있을 거를 믿습니다. 자, 영이 있는 분은 please listen. 귀 있는 분 듣고 계시죠? 이 영상은 믿지 않는 자도 예수님을 믿게 될 거예요. 감사하죠. 어, 한 명만 잘 세워지면 한국 교회는 금방 회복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성령의 불이 베이스가 있어요. 은혜로. 그래서 한 명만 잘 세워지면 종교영이 빨리 파괴가 되고 어, 성령을 진정으로 체험하게 되는 분이 많을 거예요. 여러분 회개하실 때 제가 권면합니다. 죄책감으로 회개하지 마십시오. 죄책감으로 회개하는 거는 다시 그 죄에 돌아, 그건 회개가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건 여러분에게 제 의식을 주는 거예요. 우리는 다 죄인이에요. 여러분 우리, 우리 마음이 가장 더럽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듣고 어, 나는 제, 너무 괴로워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님 회개합니다. 바로 이렇게 회개하시면 돼요.
성령의 도움 받아서. 그래서 죄책감을 회개하는 거랑 죄의식 가져서 회개하는 건 달라요. 여러분, 죄책감에서 완전히 자유할 것을 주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In Jesus' name, free in Jesus' name. In the mighty name Jesus Christ. In the mighty name Jesus Christ. I command every spirit of guilt in Jesus' name out completely. Fire of Holy Spirit in the name of Jesus Christ. 죄책감에서 자유할지어다. 현재 아프리카에서 하나님이 두세 명을 강하게 미국으로 보내주셨고 어, 사역해 주셔서 간들간들한 미국을 하나님께서 은혜를 지금 부어주시고 계세요. 어, 멕시코랑 아프리카에서 많이 발, 뭐라고 하죠? 그 발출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생길 거예요. 예언자가 이 년 안으로 더 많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방문, 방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우리는 두려움의 영을, 하나님 두려움의 영을 절대 주시지 않죠. 담대함과 겸손함과, 예, 성령은 두려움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어, 두려움의 영이 있다면 주님 이름 파쇄합니다. 선포합니다. 어, 시편 구십일 편 어, 시편 백이십 편. 여러분 오늘 이거 보석으로 온전히 받고 읽으시고 동의 agreement에서 여러분에게 완전히 어, 빛으로 들어가기를 주님을 선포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 아, 죄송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시편 십팔 편, eighteen ninety-one 어, 빛이 돼서 어, 여러분의 영에, 영에 자리 잡기를 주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Thank you, Jesus. Glory to Jesus. Thank you, Jesus. 영상 끝낼게요. God bless you. God bless your family. And God bless you. God bless Korea. In Jesus' name.